둘 다 도란검이어도 이긴다고? 점화 발려도 이겨요? 아니야. 1렙 때 이거 4stack 하면은 이거 패치된 다음에 4stack 쌓으면 안 돼.
옳거나 그르거나 둘 중 하나지. 중간은 없어. 내가 너를 심판할지니 빛의 분노를 느껴라.
아씨, 미니언 때려가지고.
천상의 명령이다.
에반데? Oh shit! 말씀 탈주했어요. 그냥 게임 껐어 그냥. 안 되나? 아, 이거 점화 아니면은 그냥 해보겠는데 점화라서 좀 어중간하네.
내 안에 어둠, 내가 밝히겠어. 정화의 불꽃이다. 신성한 길은 신성한 존재를 위한 것.
풀기 하나 하면 손해 아니냐고?
퍼스트 블러드.
어차피 케일 타워 안에만 있는데 플래시가 뭔 필요? 피해줘. 아! 아니, 개야 같네 진짜.
정화의 불꽃이다.
아니, 사이코패스 아니냐? 어?
심판을 받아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날 두려워하라.
아, 미친 거 아니야?
심판은 신성한 자들만이 할 수 있지. 불꽃을 터뜨려주마.
아이씨, 뭔데? 아, 인정하기 싫다.
자들이여,
아, 진짜 인정하기 졸라 싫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 스스로의 고통에 눈이 멀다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혹시?
네 죄는 네가 알렸다.
아니, 대포가 야무지게 복수하려고 쫓아오네.
인내하라. 탐욕은 곧 타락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제압되었습니다.
이 스킨이요? 저 용사냥꾼 엄청 많이 썼어요. 금화 찍을 때 용사냥꾼 많이 쓰지 않았나? 그때 저는 약간 챌린저 찍었을 때보다 진짜 롤하면서 그랜드마스터 마무리했을 때가 그냥 지렸어요, 느낌이.
나는 악으로 가득 찬 세상을 정화할 것이고 정의의 불꽃은 어둠을 몰아낼 것이다.
여기에서 좀 힘들 듯. 아!
빛의 분노를 느껴라.
쉣.
타락한 자들이여, 안녕. 행동하지 않는 정의는 죄악일 뿐. 죄가 없다면 살아남겠.
빨리 쳐! 왜 안 치냐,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나 주려는 거였어?
잘나신 몸도 결국 쓰러지는군.
아니, 그랬던 거야? 네 마음도 모르고.
이 세상은 내가 정화한다. 불꽃을 써서
오케이, 접수했어요. 당신의 마음 접수했어요. 오케이, 힐까지. 이걸로 은혜 갚았다? 갱킹 은혜는. 알지? 여러분 이거 힐 이속 준 다음에 지금 bottom snowball 굴러가는 거 알죠? 이 정도면 난 1인분 했다고 생각해.
영겁의 시간을 살면 거짓은 먼지가 되어 사라지지 진실만 남을 뿐.
이제 그냥 쌤쌤인챔 치고 너가 캐리 모드로 가자.
학살 중입니다.
아,
굴복하라. 금방 끝내줄 테니. 악이 도사리는 곳은 그 어디든 가리라.
노깝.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날 두려워하라. 내가 바로 신성한 분노다.
학살 중입니다.
죗값을 달게 받았구나.
야, 보고 쓰려고 하지 말고 그냥 어? 쫄풀 써!
불꽃을 퍼뜨려주마. 어머니의 검을 손에 쥔 순간 그 목적지는 내 것이 되었지.
너 그 정도 아니니까.
약속이 기다린다.
1vs9랑 연락 되냐고요? 그 유럽 걔? 어?
세상은 그리고 굶고 골목 상처는 내가 보여준다. 구원을 얻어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네 죄는 네가 알 것이다.
GG!
난 멈추지 않아. 절대로.
1vs9 연락 안 되죠. 옛날에 저 챌린저 찍었을 때 소문이 거기까지 나가지고 방송 오긴 하더라. <laughs>
천상의 정의가 내 검을 인도하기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지금이 살짝 비는 턴이거든요.
정의는 흔들리지 않는 법.
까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오케이. 힐했어. 오케이.
잘난 사람들은 쓰러지는군.
스킵할게요. 오케이. 끝났죠. 비는 턴에도 이겨버렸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형은 이런 승부 안 빼, 이래라. 비는 턴?
완벽한 인간은
그냥 깐추롤로 극복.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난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타락한 자들이여,
자, 이렐 지옥 들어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두과좌. 두과좌, 이렐 지옥 두과좌. 그냥 텔 박으면 사실 쉽긴 한데 이따 몰락턴에 텔 박고 쉴드 이용해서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궁 막 맞아도 다이다이 치면 이길 것 같아요.
내면의 어둠을 몰아내고 영광의 날개를 펴리라.
총검이요? 총검. 총검. 약간 이유가 있긴 한데 잘 기억이 안 나요. 생각을 좀 해야 돼.
어둠이여 사라져라!
생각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어허.
죄값을 달게 받았구나.
GG! 전의를 상실한 리신. 아니, 우리 이렐리아는 후픽 잡고 어떻게 케일한테 발림?
내 신념은 깨지지 않아.
GG.
인내하라!
이제 이 비는 턴?
천상의 왕국이 기다린다.
이 비는 턴? 텔레포트로 강하게 한번 또 하겠습니다. 들들들들들. 따, 따, 따. 오케이. 지금 약간 위험인데?
어둠이 짙을수록 빛도 밝아진다.
위험한데, 이거? 이렐 비상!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비상! 비상!
네 죄는 네가 알렸다.
이렐이요? 이렐 승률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렐이 카운터긴 한데 그냥 승률 좋아.
빛의 분노를 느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1렙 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거 중요한 듯.
나는 면죄의 불꽃 속에서 다시 태어났다.
충검 뒤에 내셔 구인수요? 약간 데미지가 진짜 안 나왔으면 좋겠다. 약한 데미지로 상대를 고통스럽게 하고 싶다.
불꽃을
내셔.
포탑을
아니,
퍼뜨려 주마.
파괴했습니다.
나는 존나 세게 패고 싶어. 구인수. 이게 진짜임.
기만자는 모두 불태우겠다. 타락한 자들이여, 안녕.
장난 같아? 진짜임. 리신님 GG. red가 없어요. GG.
정의를 위해서라면 어떤 대가라도
아니, AP passive nerf돼서 더 이상 그걸 갈 필요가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좀 리포트 해야 되는 거 아니냐, 파이크? 아하하. 우리 배시 생겼어요.
인내하라. 나는 빛으로 정화된 몸이다.
근데 이래라. 너는 좀 그러면 안 되지. 그냥 개발렸는데 혼자.
학살 중입니다.
리포트 할게요. 진짜 이거는 팀 방해, 랭크 조작, 탈주 자리 비움. 저 정도 데스는 그냥 탈주랑 마찬가지예요.
날 두려워하라. 난 빛이요 영광이다.
이렐이 트롤 박는 건 좀 아니다, 이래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채굴이 끝나지 않아. 저는 이게 진짜 재밌다고 생각하는 게 이 끝나지 않는 채굴. 그리고 다른 라인의 그 서포터 2렙 3렙 로밍 그거 안 오니까 게임 너무 재밌어. 그냥 이번 시즌 진짜 가까까까까까까까까 시즌인 것 같아요.
제압되었습니다.
빛의 분노를 느껴라.
약간 원딜이 좀 과하게 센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하거든? 근데 top도 만만치 않아. top도 좋다 쌤.
죄악을 태운 불, 그곳에서 난.
GG. 아, 맛있다. 이렐 점수 맛있다. 맛있어. 이렐리아 점수 맛있다. 누가 잘했죠? 아까 파이크가 좀 벌레처럼 죽던데 서포터 차이가 났다고 생각합니다. 띵. 노아노? 아, 명이 없는 거. <clears throat> GG.